자, 좋아요, 구독 아시죠? 네, 안녕하세요. 다이어트랩의 트레이너 완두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요리 시간 일 탄으로 파스타를 만들어 볼 건데, 이 파스타가 다이어트 음식으로 좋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이 파스타를 어떻게 만드는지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일반적으로 어, 다이어트 하실 때 이런 크림 파스타, 이런 치즈라든지 이런 유제품들이 이 지방이 좀 많은 성분들이 들어가는 것들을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은데, 어, 알리올리오 파스타나 토마토 파스타는 어, 다이어트식으로 그렇게 나쁜 음식은 아니거든요. 탄수화물 함량이 높아서 문제가 된다고도 생각을 하시는데, 어떤 탄수화물을 일단 쓰느냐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 다이어트 요리이기 때문에 통곡물을 쓸 거예요. 이렇게 이 통밀 파스타는 일반 면보다 식이섬유도 더 많고 단백질도 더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조금 식감이나 이런 게 일반 면보다 약간 떨어질 수는 있겠죠. 어, 또한 일반 파스타 면도 사실 다른 어, 일반 면보다는 GI 수치가 낮아요. 어, 통곡물은 좀 더 낮겠죠. 그 또한 이 탄수화물 함량이 많은 거를 약간 보충해 주려고 오늘은 이제 새우나 오징어를 넣어서 단백질을 좀 보충해 줄 거예요. 단백질을 같이 넣어줬을 때 이 GI가 조금 더 낮아지는 경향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요리를 만들어 볼 거고, 한번 먹어서 이게 통곡물이라서 조금 식감이 좀 질기거나 이상한, 이상하지는 않은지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다이어트 셰프는 <laughs> 네, 저희 어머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요리가 완성되었고요. 어머니는 안 드시나요? 못 먹어요? 자, 요렇게 요리가 완성됐고, 먹어볼까? 새우부터. 음, 음. 한 숟가락만 먹어봐. <laughs>
좀 떡떡 끊기는 맛이 나는구나.
음, 그, 이게, 음, 끈, 이게 찰기나 이렇게,
음, 음. 쫄깃한 맛은 식감이 쫄깃한 맛은 음. 찰지진 않고 통곡물이다 보니까 그 딱딱 끊어지는 맛이.
음, 음, 이렇게 먹을 때 조금씩 그냥 끊는 맛?
음, 음, 끊어, 어, 딱딱 끊어지는 맛.
이게 찰기가 있으면서 조금 이렇게 끈적끈적 이런 맛이 아니라, 음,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밀가루에 글루텐이 적어서 통밀이다 보니까 음, 면 자체의 식감은 예.
음, 면 자체의 식감은 없는데, 근데 뭐 기대를 안 해서 그런지 생각보다 그렇게 못 먹을지는 않아요.
어, 뭐 아주 이상하지.
아니, 먹을만 해요.
예, 예. 그래서 막 소스도 있고 하니까 소스에 또 해산물도 첨가되고 했으니까 맛이 없지는 않죠. 기본적인 맛은 다 나죠.
다이어트용 파스타 시식 완료했고요. 어, 후기는 약간 뭐 일반 파스타면이랑 똑같은데 좀 더 면에 끈기가 없고 글루텐이 적기 때문에, 글루텐은 불용성 단백질이고요. 음, 또한 점착성이 있기 때문에 글루텐이 적으면 이 면 자체에 이런 찰기나 끈기가 없죠. 그래서 그런 부분은 없어요. 좀 면이 이렇게 씹을 때 딱딱 끊기는 맛이긴 한데, 어, 그런 면의 식감이 좀 부족한 거 말고는 뭐 그래도 일반적으로 토마토도 들어가고, 어, 소스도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토마토는 다이어트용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비타민씨도 많고 칼륨이 풍부해서 열, 염분을 잡아주는 역할도 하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먹을만 했습니다.